두 분을 놓고 기운으로 볼 때는 이 더 좋아. 안녕하세요. 천해신궁입니다. 반갑습니다.
또 정치권에 이제 슬슬 또 이제 이슈가 조금씩 생기고 있습니다.
또 정치야?
네, 새로운 이슈입니다. 네.
아, 예.
현재 지금 공석 자리인 국민의힘 당대표 자리에 어느 분이 올라갈지 이제 또 서로 경쟁을 하고 있어요.
음, 음, 음,
뭐 많은 이제 후보님들이 계시지만 그 중에 대표적으로 두 분이 지금 40%가 넘는 이제 지지율을 받으면서 둘이 경쟁을 붙었거든요.
음, 네, 네네.
과연 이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이제 당대표가 될 수 있을지 그거를 좀 선생님께 여쭤보려고 합니다.
음, 국민의힘의 당대표?
네. 일단 한 분은요, 바로 안철수 후보님.
음, 네.
그리고 다른 후보는 김기현 후보님.
음, 네네. 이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그러니까 당대표 되실 분이 계시냐?
그렇죠.
아, 어디 한번 봅시다. 이민생, 안철수 씨가 그 임인년에 뭐 이참 저참 해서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. 안철수 씨가.
그렇죠. 네.
예, 힘든 부분이 있었어. 이제 임인년이 지나서 운기가 또 이제 올라오기 시작해요, 이분도. 그래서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. 그런데 두 분을 이렇게 놓고 보면 김기현 님이 계묘년 해운다년에 또 운기가 또 이분도 굉장히 좋아요. 두 분을 놓고 기운으로 볼 때는 김기현 님이 더 좋아. 기운적으로 봤을 때는 김기현 님이 안철수 님보다 기운으로는 훨씬 좋아요. 이렇게 차고 올라오는 기운이 벌써 여기는 임인년 후반부로 들어서면서부터 이분은 기운이 발발을 하기 시작을 하셨어.
음, 음,
그래서 이분이 기운이 참 좋아요. 그런데 문제점이 하나 뭐냐면 기운도 좋고 지금 발발을 해서 기운이 딱 상승세에 지금 오르고 있기는 한데, 그러니까 내 주위에 내 편, 나를 움직여주고 나로 인한 그런 움직임이 있잖아요. 이렇게 움직여주실 분이 조금 많이 필요해. 그러니까 나와 같이 움직여주실 분, 나에게 힘을 실어주실 분들, 그런 분들이 조금 부족해 보여. 지금부터라도 조금 잘 이렇게 이끄셔서 이렇게 하시면 김기현 씨, 내가 볼 때는 김기현 씨가 될 수도 있겠다. 안철수 씨보다는 김기현 씨가 강해.
차가 올라오는 기운이. 예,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보여져요. 그리고 안철수 씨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다가 또 멈췄다가 이거를 반복을 해. 그러니까 기운이 쭉 차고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오다 멈추다 올라오다 멈추다 이렇게 보이거든.
음,
그러니까 김기현 씨 같은 경우에는 쭉 차고 올라오는 상승 기운.
어,
안철수 씨는 올라오다 잠깐 멈췄다 또 올라오다 멈췄다 요런 기운이 자꾸 들어와요. 그러고 안철수 씨도 뭐 어차피 뭐 정치하시는 분들은 구설이나 뭐 시비 구설 이런 거는 당연히 있을 것이고, 예.
좀 피해가기는 어렵죠.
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조금 걸림돌이 있지 않을까. 이렇게 당대표까지 이렇게 오르실 때는 약간 조금 주춤한 그런 경향이 보여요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로 기운으로 봤을 때는 안철수 씨보다는 김기현 씨가 기운상으로는 훨씬 좋습니다.
네, 선생님.
네.
한 가지 더 여쭤보고 싶은 게요.
네.
이제 이 두 분의 현재 기운과는 별개로 예를 들어서 안철수 의원님이 이제 대표가 되셨을 때랑 김기현 의원님이 대표가 되셨을 때 이렇게 가정했을 때 국민의힘의 미래로 보면 어느 분이 더 좋을까요?
음, 음, 음. 네, 네. 네. 국민의힘의 당으로 봤을 때는 이게 어느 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의 수장을 말씀하시는 거잖아요. 이끌어 나가실 분.
그렇죠.
예, 그렇게 제가 느꼈을 때는 저는 안철수 씨 끌고 나가고 또 뭐 바른 소리나 뭐 그 이외적인 부분 있잖아요.
네.
그런 부분으로 조금 이렇게 경쟁하면서 갈 수 있는 그런 구도로 봤을 때는 저는 국민의힘 당 대표로 수장으로만 봤을 때는 안철수 씨.
일단 안철수 의원님이 이제 대표가 됐을 때 미래 전망적으로 더 좋다.
네. 네.
알겠습니다.
네.
선생님, 이제 이번 시간에는 곧 다가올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에 관해서 가장 이제 강력한 후보 두 분이신 안철수 의원님과 김기현 의원님의 사주를 이제 선생님께 놓고 여쭤봤는데요.
네. 네네. 네. 네.
뭐 끝으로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당대표도 좋고 뭐도 좋고 다 좋은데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이제 뭐 당파 싸움 이런 거 좀 그만하시고 내 밥그릇 챙기는 거, 어? 지금 어느 누가 어느 국민이 봐도 그렇게 다 보이거든요. 그런 거 좀 그만하시고 우리 경제, 우리 국민들 잘 살 수 있는 나라 만들도록 좀 그렇게 노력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